안녕하세요. 낭만 김용필입니다. 지난번에 낭만 DJ 편을 한번 준비를 해서 선을 보였었는데 그때 그 시절의 음악을 다시 꺼내서 들어봤다라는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저 역시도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PD님께 한 번만 더 하자 라고 좀 졸랐습니다. 이름하여 사연 없는 노래는 없다. 여러분께서 많이들 사랑하시는 노래들이 속사정이라 그럴까요? 또 노랫말에 얽힌, 또 노래가 만들어지기까지의 여러 가지 비화들이 숨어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알고 노래를 부르거나 들으면 훨씬 더 감정이입이 되면서 새롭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오늘은 몇몇 곡들 노래를 선정해서 그 노래에 얽힌 뒷이야기들을 풀어가면서 제가 들어보기도 하고 또 이 자리에서 불러보기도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이야기를 좀 떠올리려고 하다 보면은 저도 좀 감성에 푹 빠져들어가는 뭔가 장치가 필요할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씩 좀 풀어가 볼게요. 먼저 라이벌전에서 제가 불렀습니다. 옥경이라는 노래. 옥경이 하면은 어떤 노래다라고 알고 계실까요? 아내를 위한 노래, 아내를 향한 마음, 이렇게 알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텐데, 저는 사실 옥경이라는 노래를 선택을 하면서 그 숨겨져 있는 뒷이야기에 주목을 했습니다. 사실은 이 옥경이라는 노래의 탄생 배경을 알고 보면 절절한 노랫말과 사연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이 옥경이라는 노래는요, 쫙 그 가사를 통해서 그냥 눈앞에서 선하게 그림이 그려지는 그런 노래입니다. 한번 볼까요? 희미한 불빛 아래, 술집이 되겠죠. 마주 앉은 당신은 언젠가 어디선가 본 듯한 얼굴인데 고향을 물어보고 이름을 물어봐도 잃어버린 이야긴가 대답하지 않네요. 이 옥경이를 작사한 분, 조운파 선생님, 굉장히 명곡들의 좋은 노랫말을 많이 지으신 분인데요. 이 조운파 작사가의 지인이 겪은 일입니다. 근데 1970년대 후반을 떠올려 보면 술시중을 들기 위해서 이제 종업원이 나와서 앉는 술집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술집에 같이 앉은 그 여성분이 고개를 숙이고 아무 말도 없고 물어도 대답도 안 하고, 손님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었겠죠. 아니, 저 사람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어서 저러나. 이 사연인 즉슨 그 자리에 나와서 마주 앉아 있었던 그 여성분은 이 조운파 작사가 지인의 한 동네에서 자랐던 여동생이었던 거죠. 고향에서 자라면서 소꿉놀이도 해가면서 한 동네에서 자라면서 애틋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그런데 한 30여 년이라는 세월이 훌쩍 지나서 그런 술집이라는 장소에서 맞닥뜨리게 된 거죠. 근데 이 남자분은 가물가물했을 거예요. 근데 여자분은 아마 대번에 알아봤던 것 같습니다. 내가 한 동네 자라면서 굉장히 마음으로 연모했었던 그 사람이라는 것을 바로 한눈에 알아본 듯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개를 들 수 없었던 거죠. 뒤늦게 여성이 누구인지를 알아채고 나서는 그 남자분이 한없이 마음이 아팠던 겁니다. 예. 그 사연을 적어서 조운파 작사가를 찾아가게 된 거였고, 그 조운파 작사가가 바로 하룻밤 만에 이 노랫말을 완성을 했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상황들을 두고 이 옥경이란 노래를 들어보시면은 테이블에 마주 앉은 남녀 간의 그 분위기가 고스란히 느껴진다는 거죠. 바라보는 눈길이 젖어 있구나. 너도 나도 모르게 흘러간 세월아, 어디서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았는지 물어도 대답 없이 고개 숙여 울던 너. 이것이 원래 노랫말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제목도 고향여자였습니다. 고향여자. 81년도에 곡이 완성이 돼서 당시 나훈아 가수에게 이 곡이 넘겨졌다고 해요. 그런데 그 당시에 나훈아 가수께서 너무 바쁘셨던 거죠. 그리고 나서 8년의 시간이 흐른 거죠. 태진아 가수가 이 고향여자라는 곡을 딱 보고 조운파 작사가를 해가서 옥경이라고 제목을 바꾸면서 노래 가사도 고개 숙여 울던 너가 아니고 고개 숙인 옥경이로 바꾸면 어떻겠느냐, 괜찮겠느냐 해서 이 옥경이라는 노래가 탄생을 했고, 89년도에 드디어 세상에 빛을 보게 된 것이죠. 아내의 이름인 옥형 하면은 좀 발음이 어려우니까 옥형, 옥경, 옥경 하면 옥경이 되거든요. 그 당시에 150만 장이 판매됐다고 하니까 정말 어마어마하게 전 국민의 인기를 얻었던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아내의 이름을 따서 노래가 나오다 보니까 아내를 위한 노래다, 이렇게 인식이 되게 된 것이죠. 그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노래를 다시 들어보신다라면은 이 옥경이란 노래 굉장히 남다르게 다가오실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사연이 얽힌 노래는 그 다섯 팀의 대장들이 나와서 부르는 대장전이 있었습니다. 그 대장전에서 불렀던 노래가 열애라는 노래가 되겠는데요. 정말 불같이 뜨거운 사랑을 나누는 남녀간의 이야기. 1979년에 윤시내 가수의 2집 음반에 타이틀곡 열애라는 곡이 수록이 되는데요. 작사가를 찾아보시면 배경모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자, 이분은 DJ였습니다. 1970년대 후반에 이 배경모라는 작사가가 부산 MBC에서 별이 빛나는 밤에라는 라디오 프로그램 또 한 가지, 큰 도시에는 그때 당시 음악다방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 음악다방에 또 DJ도 맡아서 하셨던 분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분이 30대 후반에 직장암으로 세상을 뜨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시한부 인생이라는 것을 알고 그 마지막을 맞게 되는데, 이 열애라는 노랫말은 손도 대지 않고 그대로 시 한 편이었습니다. 가족에게 남긴 시 한 편. 이 아내분이 최종혁 작곡가를 찾아가서 곡을 붙여달라고 요청을 했다고 하죠. 그래서 탄생을 했고, 그래서 저는 열애라는 노래를 제가 익히게 되고 백용무라는 인물의 삶에 대한 배경까지 제가 알게 되면서 열애라는 노래가 다시 보였고, 저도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느끼는 그 감정이 고스란히 이입이 되다 보니까 제가 대장전에서 그 열애라는 노래를 부를 때 굉장히 처절하게 제 감정에 맡겨두고 불렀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만약에 나라면은 내가 살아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곧 마지막이 다가온다. 그때 가족에게 괜찮아 괜찮아 라고 할까요? 아니면 너무 걱정하지 마라고 할까요? 아니면 나 너무 힘들다라고 할까요? 이분은 가족에게 내가 가족을 정말 많이 사랑한다. 너무 많이 사랑한다. 그리고 그 사랑은 영원할 거다. 내가 떠나도 영원히 남을 거다라는 메시지를 전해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노래말도 보면 이 생명 다하도록, 이 생명 다하도록 뜨거운 마음속 불꽃을 피우리라. 태워도 태워도 재가 되지 않는 진주처럼 영롱한 사랑을 피우리라 하고 끝났는데, 어차피 사람이 세상을 뜨면 한 줌 재로 남죠. 근데 이분의 남긴 시를 보면 태워도 태워도 재가 되지 않는 진주처럼 영롱한 사랑을 피우리라. 나는 재가 돼서 사라지지 않는다. 정말 영롱한 빛깔의 진주로 남아서 불꽃을 피울 거다. 사랑을 할 거다라는 메시지를 남긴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노래를 부를 때 굉장히 눈물을 참기가 어려웠어요. 여러분, 노래라는 것도 생명이 있습니다. 세월이 가면서 새로운 노래들이 나오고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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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의 뇌리 속에서 잊혀져 갑니다. 오랜 세월을 계속해서 세대가 바뀜에도 불구하고 불려지고 있다는 건 굉장히 그 노래를 만든 사람이나 부른 사람 입장에서 정말 행복한 일이거든요. 근데 이 노래도 뚫고 올라왔습니다. 바로 정훈희 가수의 데뷔곡이기도 한 안개라는 노래가 되겠습니다. 이 노래가 나온 때가요, 1967년입니다. 와, 56년 된 건가요? 그렇다면 정훈희 가수는 그럼 이 노래를 몇 살 때 불렀느냐? 17, 고등학교 1학년 때 이 노래를 불렀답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 불렀던 그 노래 음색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나 홀로 걸어가는 안개만이 자욱한 이 거리. 그 사람은 어디에 갔을까? 안개 속에 외로이 하염없이 나는 간다.
안개 속에, 안개 속에. 와, 17 나이에 지금 이 노래 분위기가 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노래를 만든 이봉조 작곡가, 정말 당대에 우리나라 최고의 색소폰 연주자면서 이분이 우연찮게 이 정훈희 가수가 노래 부르는 것을 듣고 나서 한마디 하셨다고 하죠. 누군지 한번 데리고 와봐라. 딱 보시더니 가시나 조그만 게 건방지게 노래는 잘한다고 그런 말을 남겼다라고 굉장히 회자가 많이 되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그 17 나이라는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감정이 어마어마했던 거죠. 그래서 안개라는 노래를 정훈희 가수에게 맡기게 됩니다. 1964년에 발표된 무진기행이라는 소설이 있는데 이 소설을 기반으로 해서 1967년에 이 안개라는 영화가 나오게 됩니다. 그 영화의 OST로 이 안개라는 노래가 삽입이 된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전 되게 세련되게 들리거든요. 그 당시에는 얼마나 센세이션했겠어요. 그래서 이 노래가 다시 한번 영화 삽입곡으로 들어가죠. 헤어질 결심. 박찬욱 감독이 정훈희 가수를 몇 번이나 찾아가서 하자 하자라는 얘기를 하셨다고 하는데 정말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제가 미스터 로또라는 프로그램에서 박선주 마스터와 이 안개라는 곡으로 듀엣을 불렀어요. 그때 댓글이 뭐가 있었냐면, 아니 듀엣을 부르는데 서로 한번 마주보지를 않느냐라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자, 이 헤어질 결심이라는 영화 보셨다라면 이 남녀가 정말 죽을 만큼 사랑합니다. 그런데 내가 이 사람과는 헤어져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는 거죠, 결국은. 이 노랫말을 보면 그 뿌연 한치 앞에 안 보이는 안개 속에 나홀로 외로이 걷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서로를 애틋하게 바라보면서 부르는 노래가 아니다라는 거죠. 서로 헤어질 이미 결심을 하고 서로 각자의 시선대로 내 갈 길을 걸어가는, 그래 그런 어떤 분위기가 녹아있는 노래이기 때문에 저 역시도 박선주 마스터와 노래를 같이 하면서도 서로 눈길 한번 마주치질 않았다라는 것, 네, 그런 이유가 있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남자가 부른 안개.
나 홀로 걸어가는 안개만이 자욱한 이 거리, 그 언젠가 다정했던 그대의 그림자 하나 생각하면 무엇 하나 지나간 추억, 그래도 애타게 그리는 마음, 그 사람은 어디에 갔을까? 안개 속에 외로이 하염없이 나는 간다. 그래서 안개란 노래를 제가 지금 혼자서도 좀 들려드렸습니다만은 누가 부르냐에 따라 이 안개란 노래가 희한한 것이요, 달라져요. 맛이 달라지고 느낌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들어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오늘의 마지막 곡이 되겠는데요. 얼마 전에 제가 신청곡을 좀 접수를 받았을 때 상당히 적잖은 분들이 올려주셨던 노래가 바로 이 곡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노래도 아주 만만치 않은 뒷이야기가 숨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곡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바로 일편단심 민들레야입니다. 그 당시에 이 조용필 가수께서 신문 기사를 보다가 이 사연을 접하고 직접 이 주인공을 찾아가셨다고 하죠. 그래서 이 글을 토대로 해서 노래를 만들고 싶다, 그렇게 제안을 해서 탄생한 곡이 일편단심 민들레야가 되겠습니다. 이 작사가는 이주현이라는 분입니다. 그때 당시 81년도에 72세의 나이셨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기사가 실렸기에 조용필 가수가 직접 찾아가고 싶은 마음을 들게 했는가? 제가 그래서 좀 몇 개를 찾아봤거든요. 81년을 기준으로 해서 50년 전, 이 이주연이라는 분이 21, 2살 때 한 신문사의 국장이었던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6.25 한국 전쟁이 터지면서 남편이 납북이 됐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홀로 남아서 세 자녀를 키우면서 어떻게 했느냐, 좌판에 행상까지 해가면서 정말 많은 고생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기사 말은 이렇습니다. 노점 좌판을 하면서 어렵사리 살아온 그녀는 평생 모은 돈을 남편의 이름을 붙여서 수남 장학금이라는 이름으로 남편이 다녔던 신문사에 기부했다. 이분이 자서전도 썼거든요. 한 1000페이지에 달한다고 하는데 그 구절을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수남, 당신을 잃은 지도 30년 성상. 밟혀도 밟혀도 고개 쳐드는 민들레같이 살아온 세월. 몇 번씩이나 지치고 힘에 부쳐 쓰러질 듯 하면서도 그때마다 당신을 생각하며 이겨 나왔습니다. 라고 적고 있거든요. 내가 아무리 끈질긴 생명력의 민들레라 해도 일편단심 붉은 정열이 내게 없었다면 어린 자식들을 못 키웠을 것이고, 지 아비에 대한 깊은 그리움의 정이 없었다면 붓대를 들만한 용기도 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당시 이주연 님이 쓴 노랫말이 바로 님 주신 밤에 씨 뿌렸네. 이제 그분과 첫 만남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그 여름 어인 광풍, 그 광풍이 불던 그 시기에 낙엽 지듯 가시였나. 북한으로 끌려간 남편을 표현한 것이었고요. 긴 세월을 하루같이 하늘만 쳐다보니 그이의 목소리는 어디에서 들을까? 일편단심 민들레는 떠나지 않으리라 라고 마무리를 짓습니다. 수십 년이 흘렀지만 내 그 당신을 향한 마음만큼은 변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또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 조용필 가수께서도 이 노래를 부를 때 감정이나 몰입이 어마어마합니다. 민들레라는 것이 그래요. 저도 그 주말 농장식으로 운영을 좀 해본 적이 있는데 한여름이 되면요, 민들레가 보도블록 사이사이에서 올라오는데 와, 끈질깁니다. 그 많이 사람들이 지나면서 밟아야 막 밟고 지나다니고 또 밟고 또 올라와 있고 또 올라와 있고 그 고개를 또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밟혀도 밟혀도 정말 꺾이고 쓰러지지 않는 민들레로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 이 일편단심 민들레야 사연을 소개해드린 만큼 진심을 담아서 또 우리 팬분들에게 전하는 마음을 담아서 일편단심 민들레야 오늘의 마지막 곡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 님 주신 밤에 씨 뿌렸네, 사랑의 물로 꽃을 피웠네. 처음 만남 맺은 마음 일편단심 민들레야. 그 여름 어인광풍, 그 여름 어인광풍 낙엽지듯 가시었나. 행복했던 장미 인생 비바람에 꺾이니 나는 안 떨기 슬픈 민들레야. 긴 세월 하루같이 하늘만 쳐다보니 그이의 목소리는 어디에서 들을까. 일편단심 민들레는, 일편단심 민들레는 떠나지 않으리라. 무엇보다도 오늘 이 시간은 내가 좋아했던 노래에 아, 이런 뒷이야기가 숨겨져 있었구나를 알고 들으면은 훨씬 더 그 노래가 새롭게 다가온다. 네, 그런 차원에서 제가 대표적인 네 곡을 선정을 해서 오늘 이 시간 꾸며봤습니다. 지금까지 낭만 김용필이었습니다.